자, 이번 동영상은 백핸드 보스커트 랠리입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탁구 입문해서 이제 조금 지나면은 역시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게 이제 이 백핸드 보스커트 랠리예요. 그만큼 이제 이 구사하기가 좀 쉽거든요. 하지만 이 겉에서 보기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 백핸드 보스커트 랠리도 굉장히 그 묘한, 그러니까 다양한 기술이 존, 존재하고 또 실전에서 이 백핸드 보스커트만 잘해도 뭐 상대방한테 쉽사리 한 방도 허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범실을 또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왜냐면은 이제 보스커트가 단순히 보내는 것 같아도 그 속에서 강한 찍힘과 날림이 있고요. 또 이제 강약 조절, 그러니까 길이 조절이 있고 코스가 있고 또 그 상태에서 이제 상대방의 우표를 찔러갖고 갑자기 팍 역으로 길게 깊숙하게 스피드 빠르게 주는 또 보스커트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 백핸드 보스커트에서 이제 기본적인 리듬을, 감각을 익히셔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 방법은 이제 간단하니까 한번 아래 설명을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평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보스카트 랠리만 몸풀기 위해서 이렇게만 하셨다면은 한번 설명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기본 준비 자세는 일단 그 평소에 이제 그 그냥 백핸드 커트 할 때는 뭐 오른발이 이제 들어왔다 나가는 경우도 많고 뭐 길면 왼발도 이렇게 빠지지만은 이 보스카트 할 때는 이제 수평 자세에서 오른발이 약간 앞으로 들어온 자세가 좋습니다. 그게 이유는 뭐냐면은 계속 보스카트 랠리 하는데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도 없고 볼도 길게 들어오는데 그냥 제자리에서 왜 오른발이 약간 뒤로 빠진 상태에서 하자니 자세가 좀 멀쩡하다는 얘기죠. 이거 뭔가 좀 불안하고 어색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수평에서 오른발이 약간 들어와서 하시고 상체를 이 자세를 낮추시면은 이 보스카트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오른발 자체가 이제 거의 수평에서 조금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뭔가 뭐 포핸드를 친다든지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백핸드 공격하기가 굉장히 수월한 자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이 약간 앞으로 나온 자세. 그 다음에 이제 보스카트 랠리는 상호간에 리듬을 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강하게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상대방 커트 양과 내 커트 양을 맞추셔야 돼요. 이게 이제 처음에는 힘든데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은 그 각도가 그 상대방하고 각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 각도를 유지해서 유지해서 이제 가볍게 찍으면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니까 뭐 스윙을 이렇게 깊숙이 들어갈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뭐 백스윙을 뭐 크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공이 오면은 반드시 공하고 그 라켓 높이를 약간 밑으로 맞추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툭, 툭 이렇게 밀어준다. 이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단계에서는 이제 첫 단계에서는 거의 같은 힘, 그 다음에 같은 카트 세기, 그 리듬을 타갖고 계속 서로 이렇게 밀어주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은 뭐, 뭐 몇십 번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어느 정도 익혀졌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게 뭐냐면은 길이 조절이에요. 길이 조절, 길이 조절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백이라는 길이로 이렇게 계속 보스카트 랠리를 한다면은 그 중간에 한번 칠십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 그립에, 라켓 그립에 힘을 뭐 꽉 주고 이렇게 밀다가 힘을 빼고 이렇게 밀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러면 그게 가장 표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게 탁구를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립에 힘을 꽉 주고 이렇게 주다가 힘을 빼갖고 밀면은 그만큼 공이 진행하다가 길이도 조금 덜 나가지만 공이 진행하다가 이게 끝에 가서 힘이 없으니까 이게 떨어지는 역할을 해서 상대방이 뭔가 딱 공격하려고 돌아섰을 때 쉽게 해서 강한 드라이브 공격가, 공이 자기가 원하는 것보다 갑자기 조금 나오니까 강한 공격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그 길이 조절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상호간에 뭐 한번 쭉 밀었다가 한번 살짝 밀었다가 이렇게 쭉 밀었다가 살짝 밀었다가 이 연습까지는 해두셔야 됩니다. 이 보스카트 랠리에서 그걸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단계가 지나면은 이제 오른손 대 오른손을 이제 몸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또 왼손 적용도 요즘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또 보스카트 랠리에서 왼손끼리 왼손이 있으면 이제 손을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없으면 오른손끼리 뭐 이렇게도 해주시고요. 여기 와서 상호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이 연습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쪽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네트도 그래서 좀 수월한데 이쪽은 네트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짧아서 이쪽도 반드시 이런 각도라든지 이런 거를 연습을 해 두셔야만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하다가 코스를 뺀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이제 보스카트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되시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보스카트를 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푹 찍어보는 연습을 하세요. 이 푹 찍어보는 연습은 왜 필요하냐면은 상호간에 이제 커트 싸움을 하는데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내가 풀어줄 것이냐, 찍어줄 것이냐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풀어주는 거는 이제 제가 따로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 찍어준다는 게 의외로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보스카트 랠리 하다가 상대방 카트를 내가 갑자기 푹 찍었을 때 안정적으로 넘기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 내가 푹 찍으면 그만큼 공은 하회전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죽어 들어가려고 성질이 있어서 각도라든지 이 미세한 이 뒷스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푹 찍으면서 이렇게 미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보스카트 한 번 하다가 한 번씩 푹 찍어주는 연습을 하시면은, 아, 내가 이 정도 각도로 찍으니까 네트에 걸리는구나. 아, 내가 이걸 너무 열으니까 또 카트도 좀 덜 먹는구나. 이런 게 평소 자기 사용 용품에 따라서, 사용 라바에 따라서, 자기 신체 조건에 따라서 그게 나온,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연습을 병행을 하시면은, 병행을 하시면은, 이제 보스카트도 여러분들이 이제 정상적인 랠리를 하면서 길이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게 더 발달하면 완급 조절, 그러니까 속도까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갑자기 한번 푹 타이밍을 빨리 했다가 조금 늦게 했다가, 그런 그 차이도 굉장히 시합에서는, 실전에서는 미묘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런 연습까지 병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푹 찍는 연습까지 하시면은 이 보스카트 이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쉽게 해서 한 방, 한 방이라고 그러죠. 탁구에서 막, 막 제끼는 게 굉장히 상대방들이 걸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선제를 안 주고 내가 오히려 선제를 잡을 수 있는 또 기회. 왜?
상대방 건 안 보여도 난 알지 않습니까? 아, 내가 이번에 푹 찍어야지. 그러면 상대가 받으면은 역시 커트력이 많이 오니까 그걸 알고, 어, 내가 이번에 짧게 줘야지. 아, 내가 이번에 길게 줘야지. 아, 내가 이번에 살짝 풀어줘야지. 이런 거에 따라서 넘어오는 공 패턴이 틀리기 때문에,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에 맞춰서 공격할 수 있는 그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 내가 그걸 이용해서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보스, 백핸드 보스카트를 단순하게 그냥 기본적인 랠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속에서 또 다양한 변화가 있다. 이 정도까지 알아두시고요. 일단 여러분들은 이 백핸드 보스카트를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길이 조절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해보시고, 보게 되시면은 이제 한번 찍는 연습까지 한번 해보시면은 백핸드 보스카트를 통해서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카트 기술이 발전할 수 있는 그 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연습이 기본적인 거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조금씩만 이 몸풀 때 시간 투자를 하셔가지고요. 한 오 분 정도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보스카트에서도 상당한 그 위력적인 그 코트 랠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